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그 어린이들이 많은 전화를 좀 주셨네요. 우리 또 하하 씨가 어린이들에게 저 눈높이에서 사실 고민 상담하기 참 좋은 또 예, 어, 우리 그 친구이기 때문에 우리 저 어떤 고민이 있으신가요?
친구에게 돈 빌려준 지 일 년이나 됐는데 아직도 못 받았어요.
아,
맨날 갚으라 그래도 알겠다고 대답만 하고 너무 미워요. 뺀질뺀질 돈 갚지 않는 친구를 응징할 수 있는 방법이나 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야, 이거는
오, 어느 정도 금액인지 좀 밝혀주실 수 있을까요?
삼천 원이요.
어, 지금 전화 거신 분께서는 우정의 금이 갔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내 말이 어렵나 봐.
예, 말이 좀 어린이들이니까 말을 좀 편안하게 쉽게 좀 해주세요.
좀 수준을 좀 낮게 해야겠다. 수영장에 돈이랑 친구랑 빠지면 뭘 구할 거예요?
네. 네. 친구요.
그러면은 마음속에 아직 친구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꼭 돈을 받아야 살겠어요?
네.
<laughs> 저 하하 선생님 해결책을 좀 제시를 해주시죠.
네.
확실하게 딱 잘라서 해야 돼요. 우리 엄마가 얘기했어요.
네.
동훈아, 너 커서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아 설마 가족이라도 보증은 서는 거 아니다 그랬었어요. 우리 아버지가 예전에 저희 그 그래서 친구랑 좀 사이가 안 좋아졌던 적도 있었는데. <laughs>
지금 저기 저 서, 선생님 죄송한데 지금 어린이에게 고민을 상담하고 계시거든요.
고해성사.
집안 얘기를.
아니에요.
예. 지금 저 하하 선생님의 얘기 좀 이해되셨습니까?
네.
저희 하하 선생님이 어떤 얘기를 해주신 건지 한번 저희에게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요금을, 아니, 친구가 번 돈을
맞아.
한 달에는 갚아라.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이해했잖아요.
어떤 분이 아, 아쉽네.
제가 과학자가 된다면 쟤한테 지면 기분 안 나쁘잖아.
네. 왜 아무도 안 올라가 근데?
과학자 되라.
왜 아무도, 아무도 안 올라가냐고.
넌 죽었다. <laughs> 넌 죽었다 이제.
야, 왜 아무도 안 올라가냐고.
야, 근데 저쪽 팀에서 전력 분석이 끝난 것 같은데.
준영 씨, 준영 군, 하하 씨를 왜 선택을 했나요?
그 다음으로. 야, 우리도 좀 하자.
준영이 너 그러면 안 돼.
야, 방금 들었어요, 저 홍준이 군?
어린애한테 그러면 안 돼. 왜요?
야, 이제 우리도 좀 하자.
자, 다들 너무 퀴즈를 맞추고 싶겠지만 또 어쩔 수 없어요.
야, 우리 진짜 너무 못한다.
틀릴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본인이 퀴즈 맞추고 싶죠?
네.
아저씨들 잘 맞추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이게 무슨 구력입니까?
박수 그렇게 칠 거야? <laughs> 심장이 안 좋아.
자, 준영군 문제 하나 영역을 선택해 주세요.
속담이요.
속담.
연애, 연애.
자, 속담은 지금 이 아저씨들은요 연예 지금 한 번도 안 틀렸어요. 다 맞췄어요.
너가 자존심이 있다면 연애.
너가 남자라면 연애 골라라, 준영아, 진짜로.
연애요.
연애할 거야?
연애할 거예요?
야, 그래 건드려. 하야 건드려. 계속 건드려.
정말?
긁어 긁어 긁어.
너가 남자라면
자, 이번 문제 연.
너는 끝났어 이제.
Yes, yes, yes.
우리는 연예인 올백이야 올백.
자, 연애 문제 네 문제를 연속으로 맞출 수 있을지 한번 연애 문제입니다. 잘 듣고 맞추세요.
야, 이제 땀
자, 연애.
연애 중에
문제 주세요.
십 초 안에 연예인 커플 다섯 쌍을 대주세요.
자, 연예인 커플. 자, 일 분 아닙니다.
최수종 하희라, 차인표 신애라, 김용진 황정음.
아이 밥. 자, 삼십 초입니다. 삼십 초 안에로.
어떻게 이걸 맞춰?
십 초.
이거 왜 그래?
아, 천천히 될 것 같아.
자, 연예 문제 삼 연속 맞.
모르는
그렇죠. 쓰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연애는 우리의 전문 분야.
사실 이거 저 어린이들이 맞추기는 조금 힘든데요, 이 문제는.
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많이 생각해, 많이. Yes, yes.
자,
연!
시정 엄백란 신애라, 차인표 황정음, 김효중, 이봉, 이봉원, 박미선, 최수종 하희라.
예!
예!
대단한 것 같아.
자, 이번 연예 문제, 자, 준영군. 아, 사실 그저 어린이들이 맞추기는 조금 이 문제를 맞췄다고 이렇게 좋아하네요. 어찌됐든 연예 문제 네 번 연속 정답입니다. 정답! 예! 아, 잘했어요. 두 명을 탈락시켰습니다.
연, 예!
자, 우리 준영군에게 잘했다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아까워. 처음에 더 했어야 되는데 그냥 갔어.
더 줘야지. 아,
자, 우리 저 영호 군이 저 이 정답을 좀 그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우,
어떻게 이 오백칠십오라는 답이 나왔나요?
영호야, 어떻게 된 거니 이게? 니, 누가 줬어?
저는 이백삼십 개 주고 성민이 제가 성 제가 이백삼십 개를 줬고
네가 네가 몇 개를 줬다고? 너 거짓말하지 마. 몇 개 줬어?
아, 저, 저, 저 설명하고 있잖아요.
이백 몇 개?
잠깐만 하세요. 정답 이백삼십 개를 주었고.
나중에 다 맞춰볼 거야. 근데
성민이는 백십오 개를 더 많이 주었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백삼십 더하기 백이십오는 삼백사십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이백삼십 더하기 삼백사십오를 또 더해야 되죠.
그래서 오백칠십오.
아, 근데 그 정도 애 그 죽게 하면 아동학대 아닙니까?
문제니까.
아니 공부 시간에 애들
아, 아쉽다.
자, 박명수 씨 탈락입니다. 자리로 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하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다음, 예.
하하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뭐라 그랬어요?
명성이 틀렸잖아요. 바보, 밤은 두 개 들어있잖아요.
밤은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곱하기 이를 해야 된다.
더블해.
네,
야, 안 돼. 이러면, 이러면 안 돼, 우리 진짜.
자, 영호.
야, 거기가 미끄럼틀이야? 와, 여기 진짜 안 무서워?
평, 평.
선생님도 타볼까?
네.
우와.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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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소원아. 꿈만 같아.
선생님, 저 이거
자, 하만. 자, 다시 자리에 앉으세요. 하하 선생님과 함께 액자를 만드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선생님이랑 계속 오늘 밤새도록 그냥, 예?
밤새도록은 아니에요, 여기. 밤새도록은 여기 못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열심히 찾자는 얘기입니다. <laughs>
선생님, 여기 또 안에 있었어요. 저 액자에서.
우와, 어떻게 영민아.
선생님, 저도 액자에서.
우와, 나왔다요.
저 나왔어요. 저도.
우와, 장난 아니다.